한때 터무니없다 여겨졌던 이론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꿨을까요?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은 당시 지배적이던 종교적 믿음에 정면으로 도전하며 천문학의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천문학적 변화를 넘어 인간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죠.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실험과 관찰을 통해 과학적 방법론을 확립하고 기존의 아리스토텔레스 물리학을 비판하며 근대 과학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사과가 떨어지는 단순한 현상에서부터 광활한 우주의 질서까지 설명하며 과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으며, 다윈의 진화론은 생명의 기원에 대한 혁명적인 통찰을 제공하며 생물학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위대한 이론들은 처음에는 의심과 비난의 대상이었지만 결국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모두가 틀렸다고 생각했던 이 이론, 그것은 바로 세상을 바꾼 위대한 힘이었습니다.